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미르레를 먼저 하겠습니다.
임종국 선생의 치열한 도전 정신.
제가 푼 임종국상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기념사업회 연연 제1회 임종국상 시상식.
각자의 분야에서 더욱 활약해 주시기를
임종국
여전히 축하드리면서.
제18회 임종국상 학술부문 김동춘 수상저작 권력과 사상통제. 권력과 사상통제는 한반도의 냉전체제가 어떻게 사상과 양심의 자유를 저해하였는지를 규명하고 이에 극복 방향을 제시한 역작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학술 연구와 실천운동 양면에서 보여준 오랜 헌신의 경의를 표하면서 그 공로를 기리고자 이 상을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의 우리 사회에서 보수 세력의 그 아킬레스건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의 그 문제를 어떻게 들추어낼까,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부정의함과 파렴치함인데, 오늘날 뉴라이트 문제도 결국 그런 것인데, 이 사람들을 토착왜구나 친일파라고만 이야기하는 것 가지고는 설득력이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옛날에는 제국주의였고 지금은 미국의 신자유주의라고 불러도 괜찮고요. 근데 그 속에서 결국은 편승해서 기득권을 누렸던 이 세력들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설득 가능한 방법으로 이 사람들의 문제점을 보여주고 또 대안들을 마련할 것인가, 이런 거를 제가 연구자로서 고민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책을 쓰는 그 취지도 인간의 기본권인 이른바 양심과 사상의 자유의 중요성을 물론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이 큰 취지이긴 하지만, 80년대 후반부터 여기 오신 이제 서성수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추록했을 때 이분들을 계속 제가 그때부터 만나면서 도대체 왜 이렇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렇게 잔혹하게 이른바 사상범, 정치범들을 탄압을 했을까와 거꾸로 왜 어떻게 해서 이분들은 그렇게까지 투쟁을 할 수 있었을까, 이 질문을 계속 가지고 있고요. 그 질문을 이렇게 학술적으로 답을 한 게 이 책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과거형의 이른바 역사이긴 하나 동시에 제가 현재형으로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 감옥 안의 세상과 감옥 밖의 세상은 같은 것이다, 기본적으로.
같은 것이고, 그 감옥 안에서의 잔혹성은 감옥 밖에서의 다른 형태의 잔혹성하고 연결되어 있다. 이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나름대로 표현해 보려고 했는데 책이 너무 두껍고 학술적이니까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야, 이거 좀 더 쉽게 썼더라 <laughs> 생각도 좀 있고요. 또 연구자들 중에서 체계적인 논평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약간 속으로는 좀 섭섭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거 좀 날카롭게 비판을 하고 했으면 하는 기대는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게 너무 두꺼워서 아직 중간쯤 읽다가 포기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런 좀 죄송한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이 임종국 기념사업회가 계속 발전해서 우리 사회에서 이런 많은 역할을 하는 분들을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민족문제연구소도 더욱더 이렇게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뜻깊은 상을 저에게 주신 심사위원들 또 민족문제연구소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동춘 교수님의 수상 소감이었습니다. 네. 자, 이어서 사회부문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제18회 임종국상 사회부문 민병래. 위 사람은 역사 저술가이자 자유 언론인으로서 사회주의 독립운동, 군의문사, 노동운동, 인권운동 분야의 인물과 활동에 대한 지속적인 추적 보도로 그 역사적 사회적 위상을 제대로 세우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최근에는 1923 간토대학살 침묵을 깨라는 저서를 출간하는 등 간토대학살 진상규명을 비롯한 한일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도 치열한 취재와 저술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역사정의 실현을 향한 이와 같은 헌신은 임종국 선생의 실천적 삶을 이어받은 또 하나의 표상이 되겠기에 그 공로를 기리며 경의의 뜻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이 이제 강제징용과 프락치 공작에 관한 글을 요즘 쓰고 있는데요. 1980년부터 1983년까지 구속됐던 학생 운동가들이 약 1,300명 정도에 이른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1986년 아시겠지만 건대 항쟁 때 그때 단일 사건으로 구속됐던 사람들이 1,200명이나 돼서 세계 역사의 어떤 한 페이지를 기록했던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그 당시 학생운동은 치열하게 전두환 정권에게 부딪혀 갔고요.
거꾸로 전두환 정권에게는 가장 위협이 됐던 세력이 학생운동가와 학생운동 세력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세웠던 방안이라고 하는 것이 학생운동가들을 군으로 끌고 가서 전방에 쳐놓고 어떤 뿌락지 공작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전두환이 세웠던 방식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밝혀진 것에 의하면 약 2,200명 정도가 이렇게 그 피해를 받았던 걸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전모에 대해서는 제대로 조사가, 물론 진화위나 이런 데서 조사를 하긴 했습니다만 아직도 제대로 밝혀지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이 많죠. 그 과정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희생됐고요. 돌아보면은 이 비극이 본인들의 비극만으로 끝나지는 않았어요. 김두한 같은 경우에는 주검에 처하고 나서 그 상심에 빠지는 아버님이 1년 후에 돌아가시고, 그래서 저는 이것이 한국 사회에서 제대로 조명받고 있지 못합니다만 제노사이드 성격의 어떤 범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노사이드를 얘기할 때 꼭 학살에 이르러야만이 어떤 집단 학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저항 집단들의 핵심 인사들을 무려 2,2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끌고 가서 저항을 하지 못하게 어떤 체계적으로 공격하고 무력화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성격으로 보게 되면 반정부 집단을 표적으로 한 집단적 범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희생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쓰면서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범죄를 저질렀던 그 누구도 처벌받지 않았다는 거죠. 이것은 결국 우리 사회가 민주화되고 어떤 절차적 그 변화는 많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극우 반공 체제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그리고 이것을 지탱하고 있는 세력이랄지 국가보안법 이런 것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해주는 어떤 단적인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이런 주제들, 국가 권력에 맞섰고 국가 권력에 의해서 어떤 희생됐던, 피해를 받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제가 이런 주제를 쓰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80년 서울의 봄이니까 낮에는 시위하고 밤에는 세미나를 했던 것 같아요. 주경야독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때 임종국 선생님의 이름과 친일문학론이라고 하는 작품이 제 마음속에 깊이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그게 그때 저한테 어떤 싹이 됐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이 상을 계기로 해서 제가 갖고 있는 작은 재주, 한반도의 평화와 정의를 실현하는데 조금이나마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민병래 선생님 고맙습니다. 자, 오늘 수상하신 분들 역사 정의를 위해서 앞으로도 더 맹활약해 주시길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